감사합니다. 어이, 으, 으. 좋다, 어이. 봄나게 살 거야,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인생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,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. 나는 나는 고향이 좋더라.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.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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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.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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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. 봄나게 살 거야. 봄나게 살 거야.
<laughs> 잘하네, 잘해.
아하, 아이고, 아이고.
잘해, 잘해, 잘해.
예, 예, 아, 잘해요? 아, 잘합니까? 아, 아, 예.
예, 예. 살아있네, 살아있어.
아, 아, 살아있습니까? 아, 고맙습니다. 네. 아, 제가 이 곤양에서 이 공연을 하면요, 다른 데 하는 것보다 기분이 좋습니다. 제가 곤양에 온 지 이십칠 년 됐거든요. 이십칠 년 됐는데, 아, 이십칠 년, 이십칠 년 되면서 제가 이제 우리 첫애 놓고 지금 대학생, 둘째 놓고 또 대학생, 아, 셋째 고삼, 넷째가 고일, 그 다음에 다섯째가 초등학교 일 학년. 다 곤양에서 맺은 결실입니다. 이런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<laughs> 우리 곤양이 발전을 좀 해야 되는데, 그죠? 예, 오늘날, 어, 뭐야, 이렇게 찾아가는 행복곤양 마을 음악회. 정말 너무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기분 좋게 왔는데, 자, 그래서 두 번째 곡은요, 어, 추억의 소야곡 하나 들려드리고 또 하겠습니다. 네.